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자, 영업용 소나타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지금 현재 블랙박스가 달려 있는데요. 이거 지금 녹화가 잘 안되고 있어요. 화질도 좀 안 좋고요. 자, 그래서 GTX 프리미엄 3채널 블랙박스 자, 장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동글이 GPS 다 포함이고요. 3채널이기 때문에 전방, 후방, 그리고 실내 상황까지. 자, 영업용 차량들은 아무래도 이제 술 드신 분들도 태우고 하기 때문에 자, 안전을 위해서 실내 촬영을 하는 블랙박스를 장착하는 게 좋습니다.
다 됐다 우리야.
네, 진해 GTX 프리미엄 블랙박스 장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스마트폰 어플로 이렇게 실시간 확인이 가능하고요. 카메라도 전방, 후방 이렇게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영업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내가 무조건 보여야겠죠. 자, 지넷시스템 GTX 프리미엄 깔끔하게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룸미러 뒤에 이렇게 시야에 가리지 않는 곳에 설치를 했고요. 자, 룸미러는 이렇게 운행하실 때는 후방 보이게 이렇게 하시면 전혀 안 보입니다. 깔끔하죠? 자, 소나타 지넷시스템 GTX 프리미엄 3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